화장실 칸막이를 사용할 때 도어에서 소리가 나면 사용 시 불편하실 텐데요. 오늘은 경첩 소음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설치 직후에 나는 경우와 사용 중에 소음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설치하자마자 소음이 난다면 설치 시에 경첩의 중심축이 삐뚤어진 경우일 수 있습니다. 위아래 경첩이 일자로 안 맞춰졌을 때 그런 소리가 날 수 있는데요. 이럴 때는 경첩을 다시 떼어서 일자로 다시 맞춰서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. 사용을 하다가 소음이 나는 경우에는 대부분 마찰 때문인데요. 이럴 땐 경첩의 축 부분에 구리스를 소량 발라주시면 소음이 줄어듭니다. 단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. 공업용 윤활제는 금방 마르고 오히려 부품을 더 빨리 마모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사용을 피해야 합니다. 그래도 소음이 계속된다면 경첩의 수명이 다 된 것이므로 교체가 필요합니다. 정리하자면 설치 직후 소음은 중심축 문제일 수 있고 사용 중 소음은 구리스 관리로 해결하거나 교체가 필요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구도상재는 고객님의 편안한 사용을 위해 언제나 꼼꼼히 확인하겠습니다.